친구들 안녕하세요. 십이월 십일 목요일 틈새큐티 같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질서와 재능대로 함께 섬기기라는 제목이에요. 역대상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론의 자손은 다음과 같이 나뉩니다. 아론의 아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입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그들의 아버지보다도 먼저 죽었습니다. 그들은 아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엘르아살 가문과 이다말 가문을 둘로 나누어서 따로따로 일을 맡겼습니다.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이 다윗을 도왔습니다. 이다말의 가문보다 엘르아살의 가문의 지도자가 더 많이, 많았습니다. 엘르아살의 가문에는 지도자가 열여섯 명이었고 이다말의 가문에는 여덟 명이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보며 생각해 볼게요. 다윗이 이스라엘 왕일 때 사독과 아히멜렉이 대제사장이 되어 성전 일을 맡았어요. 다윗은 그들에게 성전의 모든 일을 순서에 따라 나누어 맡으라고 명령했어요. 그들이 제사장 집안의 계보를 가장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과 질서에 따라 뽑힌 제사장들은 자신의 재능대로 맡겨진 일들을 부지런하고 기쁘게 해냈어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그분이 주신 재능이 있어요. 그런데 내가 옳다고 여기는 대로 내 이익을 위해 사용하면 하나님이 맡기신 일들을 망친답니다. 친절한 마음, 기억력 등 하나님이 내게 주신 재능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말씀대로 세워진 가정과 학교, 교회의 질서에 따라 재능을 잘 사용해 보도록 우리 같이 노력해 보세요. 내 마음에 질문하기 시간이에요. 가정과 학교 그리고 교회에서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일들은 어떤 것이 있나요? 여러분, 가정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일을 하고 있죠? 학교에서는 어떤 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교회에 와서는 어떤 일을 하나님이 맡기셨는지 한번 잘 생각해보고 적어보세요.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에 순종해 내 재능을 사용하기 위해 버려야 할 생각은 무엇이 있나요? 여러분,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에 우리는 순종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의 재능을 잘 사용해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선 어떠한 생각을 버려야 할까요? 한번 적어보세요. 말씀 따라 적용하기 시간이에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재능대로 가정과 교회, 학교에서 잘 쓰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 단계부터 삼 단계까지 내가 해야 할 적용을 적고 그대로 실천해 보세요. 자, 여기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가 있어요. 여러분 한번 잘 해보세요. 말씀대로 기도하기 시간이에요. 하나님, 연약하고 부족한 제게 재능을 주셔서 감사해요. 그 재능을 제 생각대로 사용하지 않게 도와주세요. 말씀대로 세우신 질서에 따라 사용하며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